아, 또 놀러 왔으면 또 이런 거 해줘야지. 이거,
예. 한 컵 하면 여기까지 오고, 두 컵 하면 여기까지 가고.
예,
연결이라는 표현이에요.
하면 되죠?
예. 오케이. 둘, 셋,
이거는 뭐
넷.
너무 너무 쉬운데?
예, 그러기 때문에 이제 이건 연결 게임입니다.
아, 이게,
예. 일단은 제 공 던지기 해가지고 업그레이드를 해줄 수 있어요.
예, 예, 공 던지기로 업그레이드 할게요.
예. 예.
예.
원펀치로 나가면은 우리 집에 있는 거 아무거나 골라갈 수 있고.
아, 그래요? 아, 한 방에 다 4개 하면, 4개를 한 번에 던지면
그렇죠. 아, 그러면 안 되고.
해보죠, 뭐.
예. 볼.
아, 씨.
잠깐 이거 마저 떨어뜨려야 됩니다.
예? 왜요?
이거 마저. 이것이 좌우지간 모두 떨어뜨려야 돼요.
아, 뒤로 넘어지는 게 아니라,
크게 써놨네요. <laughs>
나는 이렇게 쓰러지면 되는 줄 알았어.
아니, 떨어뜨리라고.
아, 뒤로. 예, 알겠습니다.
오케이, 하나 남고.
와.
자, 하나 서비스.
네, 감사합니다.
당첨. 이제 이거 당첨입니다. 그런데 이제 네 번째 당첨이기 때문에 요요.
아, 요요오네.
예, 예. 아까 거하고 업그레이드 해드릴까요?
예, 업그레이드 해주세요.
예, 그러면은 이 곰돌이나 문어나.
어떤 게 이뻐?
문어가
아, 이게 딱 알아보겠어. 다들 사람들이 알아본다니까.
아, 그래요?
딱 보니까는 뭐 안경 썼대 뭐 딱 보니까 알겠다고 뭐 딱 아네.
네,
딱 보니까 아이고 우리가 알아주는 것만 해도 얼마나 아 인기가
자, 이거 비눗방울 하나
아, 감사.
많으셔.
서비스 드릴게요.
아이고 뭐
예?
비눗방울 하나 서비스.
탤런트분들도
비눗방울이요?
가지고 놀으라고.
뭐 드릴 거 없어.
예?
요게 지금 한참 유행이야.
예.
이게 진짜 지금 난리들이야 이거 애들이.
와, 소름이다, 소름.
그리고 자 요거 화가 나 있잖아. 화가 나 있잖아. 애인이 화가 나 있잖아. 그러면 자기야 그러고 웃어 웃잖아. 그 저기 쿠션.
예, 목 베개.
예?
자 이거 쿠션.
아, 목베개 이렇게 하는 거예요?
부드럽잖아.
아, 너무 부드러워요.
아, 또 더 실물로 보니까 더 잘생겼네.
예, 그죠?
아이고.
아유, 감사합니다.
예.
예.
아니, 딱 보니까 아주 그냥 나 아까는 몰랐는데 딴 분들도 그래.
예.
딱 알아보네. 뭐 안경 쓸 때부터 알아보던구만.
그죠? 예, 그죠?
<laughs>
아시겠죠? 빠니보텔.
아, 저기 계신 분들 다 알아.
제가 여행 유튜버거든요. 아, 그래요?
알고는 안 해, 딱 안 해, 뭐.
야,
야, 인기가 엄청 많네.
아유, 저는 연예인은 아니고요. 직업이 따로 있어요.
예.
요리사예요.
아, 근데 얼굴은, 어우, 그 유튜브에 나오는 것보다도 더 잘생겼네, 실물이.
아, 그죠. 예. 아, 목베개 감사합니다.
예.
예, 많이 파세요. 감사합니다. 아, 많이 유명한 거 봤죠? 유튜버로. 예? 양양에서 유튜버로 많이 아시잖아요. 예. 수륙양용차 타러 갑시다. 어우, 많이 나오네. 수륙 양용 물속에 들어갔다 나왔다. 네. 약간 좀 뭐 물에 젖을 수도 있지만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오전보다 갈수록 텐션이 높아지시는 것 같아요.
아, 그러면 안 되는데. 내가 올라가면 얘기해. 진정하라고. 네? 텐션 좀. 아이고. 오. 예, 아우, 아우. 아우. 오. 오. 와. 깜짝이야. 희한하네. 희한해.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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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어, 와.
사진 찍어드릴까요? 둘, 셋. 자연 냄새도 좋지 않나요?
아, 그러니까. 서울에서는 맡아볼 수 없는 이 공기. 힐링하고 가네요.
여행 어떠신지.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너무 지친다. 너무 지쳐있는 거 아니냐. 아닙니다. 네, 지금 충분히 힐링되고, 예. 너무 카페만 돌아다니면 지루하거든요. 네, 가끔 이렇게 활동적인 거 해줘야죠. 네. 자, 이제 출발할까요? 네. 예. 오.
예, 너무 지금 신나고 즐겁습니다. 여러분, 거친 사나이 스포츠 수륙 양용차 내가 올라온 얘기 진정하라. 네? 에이, 시원하다. 네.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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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휴, 어머, 어머, 어머나. 아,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재밌으셨어요?
네, 재밌었어요. 그러니까 와일드한 뭐 이런 거 좋아하는 분들 되게 재밌어 할 거야. 물에 들어갈 때 너무 시원해요. 네, 처음에 스타트 좋았어. 제일 좋은 거는 중간에 그 반환점에서 그 나무 향, 숲속에 그 향은 정말 잊을 수가 없네. 안녕하세요. 예. 누군지 아세요?
그럼요. 이수용.
아, 이수용, 예. 예, 이수용입니다. 네. 예. 이름이 두 개거든요. 오늘은 김수용입니다.
If you change your mind, I'm the first in line. Honey, I'm still free. Take a chance on me.
자, 또 오늘 몇 화야 이거? 저녁 먹으러. 예. 오, 그릴 수제버거. 아, 나 수제버거 진짜 좋아하는데. 여기가 식당이야? 오, 식당이 특이하네.
여기 글램핑도 하는데.
아, 식당하고 글램핑이랑 같이. 아, 저 안에는 방이구나. 안에 침대가 있겠구나. 지금 닫아놔서 안 보여서 그렇지. 그 텍사스 바베큐 플래터 2인 하나 주세요. 아니, 제 떨이에요? 난 버거 좋아해. 진짜 좋아해, 버거. 수제버거. 양양은 수제버거.
오늘 저녁 먹고 들어가신다고 집에 말씀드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미리 얘기를 하죠. 얘기했어요, 오늘. 1박 2일 촬영이라고. 솔직하게 얘기했어요. 내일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오늘 같이 오신 스태프분들은 되게 즐거워하시는 것 같아요.
즐거워요? 이게 뭐 하는 방송이야, 지금. 위에서 그러는 거 아니야? 야, 2화로 끝내. <laughs>
그리고 요즘 사람들은 또 자극적인 거 별로 안 좋아하니까.
그걸 계속 위에다 얘기해요. 위에 분들은 또 싫어할 수도 있잖아. 텐션 뭐야? 막 이러고. 야, 내셔널 지오그래픽이야? 뭐 이럴 수도 있잖아. 계속 어필해 주세요. 이게 먹힌다. 예. 언젠가. 뒤에 말을 해. 언젠가.
언젠가.
<laughs> 방송에서 이렇게 말을 많이 한 적 처음이야. 토할 뻔했어. 성대 결절 오는 줄 알았어.
바베큐.
식사 올려드릴게요.
예, 이게 바비큐 그거죠?
네네.
오.
이거 드실 때 패티 만들어서 드시고 토마토, 치즈, 양파 이렇게 넣어 드시면 되세요.
그러니까 빵에 넣어서 내가 만들어 먹으라는 얘기네.
네. 선배님 드시고 싶은 대로 조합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뭐.
오케이, 만들어 볼까? 이거를 넣고 토마토도 넣고 양파도 넣고 피클.
감독님 여기서 뭐
아, 내가 직접 만들어 먹으니까 신기하네. 이렇게 해서. 빵이 되게 부드럽네. 이거는 또 와서 먹을 것 같아.
음,
양념이 과하지도 않고 막 짜거나. 미국 버거는 정말 음식이 너무 짜.
음.
근데 이건 짜지도 않고. 여행은 먹는 거예요. 먹는 게 남는 거야. 여행지 가서 맛있게 먹으면 그게 바로 뭐 힐링 아니겠습니까? 여행 오면 맛있는 거 먹는 거예요.
오늘 뭐 먹?
음료 뭐 있어요?
뭐 에이드류, 그리고 콜라, 사이다.
닥터페퍼. 아니에요, 농담한 거예요. 콜라 먹을게요. 예. 바람, 어우, 좋아. 이거 먹고 풀파티 가면 되겠네. 옛날에 총각 때 초대받아서 파티에 간 적 있어요. 토끼 모양 성인 그 걔네가 파티를 하는 거야. 홍대 클럽을 빌려서.
음.
근데 이제 미국에서 모델들이 몇 명이 온 거야. 근데 그 관계자가 인사시켜 주겠다는 거야. 아, 됐다고. 내가 뭐 굳이 뭐 인사를. 아, 이리 오세요. 응. 그래서 그 모델들 날 보더니 오케이, 사인 받으러 온 줄 알고 반 누드 자기 그 사진 사인을 해서 주더라고. 근데 그냥 차 뒷자리에 놔두고 집에 왔어요. 다음날 어머니가 어디 가자는 태워달래. 나는 생각도 못해서 뒤에 그 사인한 거. 엄마가 에그머니나, 야, 이거 뭐야? 이런 이상한 사진을 어떻게 차에 놔두고 다니냐고. 아, 말 너무 많이 하네. 말 시키지 마요. 네?
여기는 평점 한 몇 점 정도 줄 수 있을까요?
4.9점.
어, 어.
거의 만점에 가까워요. 맛도 있고 분위기도 좋고. 네. 텍사스에 온 줄?
가보셨어요? 텍사스?
공항에만 환승하느라고. 네. 강원도를 오면 막국수를 먹어야 된다는 편견을 깨는 여행.
오늘 중에 제일 만족하시는 것 같아요.
티가 났어요? 아, 맛있어. 좋아, 아주 좋아. 아우, 날씨가 선선하고 아주 좋아. 저녁 때가 되니까 바람도 살살 불고 소화도 시킬 겸. 이 바닷가니까 산책이나 한번 고? 오케이. 산책하러. 몸이 안 일어나지네. <laughs> 말로는 <laughs> 산책하러 몸이 안 일어나죠. 여기 그냥 이러고 있고 싶네 그냥. 자, 산책하러 갑시다. 으차.
한번 끊을게요.
아, 버리려고 그랬는데. 아유, 써야겠네 계속. 자, 김수용 감성 28회차. 네. 근데 사람이 없으니까 되게 조용하니 좋네요.
회차는 27회차인데 옷은 계속 그대로.
네, 계속 한 벌로 그냥 계속 가는 거죠. 네. 거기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나오세요. 아, 문신 있네. 아, 계속 노세요. 놀러 왔어요? 왜 왔어요? 일하러? 해녀? 해녀? 그럼. 아, 촬영하러.
양양의 저녁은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아, 조용하네요, 여기는. 양리단은 지금 북적북적 할 텐데 이 바닷가는 조용해요. 낮에는 좀 북적거리는 거고 밤에는 좀 한산한. 네. 파도 소리 들으면 괜히 기분이 좋아지는 것 같아.
감성이 약간 칙칙해지신 것 같아요.
네, 아, 센치해지네요. 원래는 내 말소리는 안 나오고 파도 소리만 나와야 돼. 말을 너무 많이 했어. 이제 말을 안 할게요. 파도 소리 감상하세요. 아,
무슨 생각하세요?
네?
무슨 생각하세요?
이게 몇 화까지 할 수 있나?
걱정되세요?
아니요. 늘 마지막이라고 생각하면서 해요. 네.
김수용 감성. 저의 감성은 뭐라고 표현해야 되나? 뭐 일반적인 걸 좋아하는 것 같진 않고 조용하면서 저는 그런 거를 되게 재밌어요. 부조리한 거, 부조화 뭐 이런 그런 게 되게 그런 걸 되게 재밌어 하는 사람이에요. 네. 김수용 감성. 파도에 없어지면 끝나는 걸로. 계속 간다는 얘기야. 없어질 건 파도가 와서 쫙 지워버리는데 계속 간다는. 아니, 처음에 미팅할 때 장치 없이 그냥 있는 그대로 하자더니 뭘 많이 준비를 많이 하네. 2023년 7월 20일 맑음. 일어난 시간을 왜 줘? 희한하네. 5시. 잠드는 시간. 이걸 미리 어떻게 알아? 12시로 할게. 12시. 잠드는 시간 12시. 이렇게 해. 바다야, 이게. 나는 오늘 양양 해변에서 서핑을 했다. 너무 즐거운 서핑. 저녁에 먹은 햄버거 JMT. 끝!
다음 여행에 대해서 혹시 제작진에게 당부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게스트 좀 불러줘요. <laughs> 같이 다니면 더 재밌을 것 같아. 안녕하세요.
형, 이렇게 바로 시작해? 저 마이크도 안 찼어요.
바로야. 아, 그럼 마이크 없어.
예?
없어. 우리 그런 거 없어.
진짜 오자마자
그럼 앉아, 앉아, 앉아.
예? 예?
이게 유튜브 감성 아니야?
아, 그래요?
그럼.
안녕하세요. 아, 맛있다.
이거 진짜
수영 형 개그가 이렇게 한 번씩 다 짚어줘야 돼서 되게 성가셔요.
집에 갈 때 먹어도 돼요, 이거?
어머 세상에, TV에서 받는 것보다 너무 어머 이거 탕은 어머
네, 감사합니다.
그죠?
어머 그래 가자.
뭐?
황제성. 예. 와!
맞아 맞아 맞아.
<laughs> 잘 봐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